아직 5월 말인데 한여름 같은 찜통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전주의 낮 기온은 33도까지 올랐는데요. 전국에서 가장 더운 도시에 속합니다. 갈수록 심해지는 도심 열섬 현상, 가로수 심기와 도시숲 조성만이 해법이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도심 속 공원, 우거진 가로수가 두 팔을 힘껏 벌려 시민들에게 넓은 그늘을 선물합니다.
실록이 우거지고 기분이 상쾌하고 쉬니까 좋고.
오늘 전주의 낮 기온은 평년보다 7도가량 높은 33도. 가장 덥다는 대구와 1, 2위를 다툰 지 오래입니다. 가로수와 도심공원 등 열기를 완화시킬 공간이 적다 보니 도시가 점점 뜨거워지는 겁니다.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가로수가 있는 도로가 가로수가 없는 도로보다 평균 2.6도가 낮은 걸로 조사됐습니다.
그늘을 형성해서 도시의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요. 그리고 자동차의 소음을 어느 정도 좀 제거를 시켜주고 아니면 먼지 그리고 뭐 중금속 같은 것들을 흡착해서.
전주시의 녹지 비율은 야산을 모두 포함해도 전체 면적의 30% 수준. 가장 뜨거운 도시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 전주시는 올해 4억 원을 투입해 2만 6천여 그루의 나무를 심기로 했습니다.
동네 숲, 아파트 숲 같은데 가로변 녹지숲 조성들을 통하고 옥상 녹화 사업들을 수행하면서.
공원을 산책하면 우울증이 개선되고 노인 사망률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 만큼 녹지 공간 확보는 삶의 질 향상의 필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경희입니다.